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재테크 정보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15일 화요일 밤 11시 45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으로 예측했었던 흐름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최근에 급등세였던 비료주, 사료주 하루 눌러줬기 때문에 오늘 장초부터 급등할 것을 말씀드렸고, 그래서 시초에 정리할 걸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가스정유주 반대로 어저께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 눌림목으로 크게 눌러줄 가능성이 높아서 하락 예상했었는데, 그래서 마찬가지로 시초가에 급등 갭 띄우면은 그때 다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수익을 낸 분들도 있고 반대로 손실을 겪은 분들도 있던데, 과연 결국엔 이런 것들은 고위험 테마주죠. 대선주와 비슷한 뉴스 하나의 급락과 급등, 상한가 하한가를 반복하는 그런 급등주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과연 내가 내 근무 환경, 내 성향 또는 단타 매매 실력 이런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가를 사실 먼저 판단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주식 스터디 1강, 2강 때 꼭 들어가는 내용 중에 하나가 테마주와 실적주를 구별해서 투자해야 된다. 두 개를 혼동하면 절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성향인지를 좀 객관적으로 보는 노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팜스토리, 현대사료, 사조동아원, 대유 어저께 이런 종목을 말씀드렸었는데 모두 오늘 다 급등을 했었죠. 급등을 했고, 나머지 최근에 이제 상승했었던 거는 사료주였고, 그다음에 남북경협주인 효성 오앤비나 경농, 조비, 한일 이런 것들은 사실 예전에 그 남북경협주였던 비료주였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까지도 오늘 순환매를 돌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쪽 섹터는 이제 한 바퀴 싹 돌았다. 그래서 더 이상은 상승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에스이나 대성에너지, 중앙에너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어저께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예측대로 갔는데 대신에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오늘은 눌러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시초가에 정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저께 방송에서 그대로 드렸었습니다. 잠깐 볼게요.
있고요.
이 부분이죠.
그다음에 지에스이하고 이제 대성에너지 이렇게 공유해드렸고, 미래생명자원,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오늘은 좀 눌러줬죠. 시초가가 좀 높게 형성이 됐고, 하지만 내일은 급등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일 시초가 정도 정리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에스이가 중간에 상이 한번 풀렸기 때문에 내일은 또 지금 천연가스, 그다음에 정유가 조금 내려갔죠. 가격이 국제유가가 좀 내려갔기 때문에 내일은 아무래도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고 있어서 장초에 좀 정리할 것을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사 뒷부분에서 한번 다시 한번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이런 대장주들 한번 체크해.
어저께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었고, 오늘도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 주식 스터디방과 이제 주식 토론방에 마찬가지로 눌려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어쨌든 여기 제가 어저께 이것도 띄웠던 장표죠.
러시아 침공 없이도, 그러니까 침공까지 저는 보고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고 무력 시위 정도까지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악재 해소 없이는 주가는 하락한다. 왜냐하면 긴장관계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그 대신에 장중 뉴스, 미국 선물 중간중간에 체크를 해야만 이런 테마주를 할 수 있다는 말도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장 막판에 이런 뉴스들이 뜨면서 이제 급락을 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주변에서 일부 병력 철수. 사실은 통상적인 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현재 같은 하락장에서는 특히나 뭐 이런 수급 주체들이 빨리 재료를 털기를 원하기 때문에 바로 이런 것들로 시의 하한가가 벌써 한 7, 8종목 제가 확인한 것만 그렇게 뭐 사료주라든지 가스에너지주라든지 이런 것들 중에서 시의 하한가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만큼 일단 1차적인 재료 하락은 1차적인 재료 소멸로는 볼 수가 있겠고, 다만 뭐 추가적인 좀 이슈가 좀 강력한 게 나와주면은 반등은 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반등은 상당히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뭐 주식 강의 때 매번 하는 말씀이죠. 악재를 이길 수 있는 차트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론자들이 차트를 맹신하면 제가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언제든지 장중에 뉴스가 악재가 발생하게 되면 아무리 차트가 급등한 차트라 한들 폭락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재료 소멸은 무조건 폭락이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식 스터디 강의 장표에서도 이 부분을 꼭 넣잖아요. 성격, 투자 성향, 근무 형태, 매매 성과에 따라서 실적주냐 테마주냐를 분명히 선택을 해야 된다. 이걸 혼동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매번 물리는 경우가 좀 많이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적주가 조금 올랐는데 테마주처럼 매도를 하고, 테마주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실적주처럼 반등할 것으로 착각을 해서 계속 들고 가는 그런 실수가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가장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주식 스터디 듣는 분들은 꼭 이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제가 뭐 조언차 드리는 말씀이니까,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도 드렸죠. 어쨌든 실적주든 테마주든 장기 테마주가 작년에 제가 이거는 재테크 강의 때마다 말씀드렸었던 섹터들인데, 섹터들마다 물론 종목들도 다 정리를 해드렸었고요. 벌써 보면은 한 달 이상의 장기 재료들이 5번이나 있었죠. 뭐 저희가 100% 이상 수익을 냈던 로봇주라든지 뭐 배터리 소재, 뭐 PCB 같은 실적주도 한 달 내내 상승한 적도 있었고요. 철강주나 이런 오징어 게임 관련된 주들은 거의 2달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2달 내내 거의 뭐 200%, 300% 상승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럴 때 큰 돈을 버는 거지, 이렇게 지금처럼 하락장에는 아무리 내가 실력이 좋아도 실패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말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월 16일 수요일이고요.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8시 50분에 말씀드렸었죠. 뭐 어저께 방송에도 설명드렸었고요. 지수는 약보합세로 시작을 할 것이고, 가스 정유 관련된 주들은 장초 어저께 급등분 실현 매물 나오면서 눌러질 가능성이 있고, 하루 눌러준 사료주나 금구리 같은 광물주는 좋게 보고 있다 라고 해서 이제 그 종목들까지 다 설명드렸었는데 이제 그대로 흘러갔었고, 저 같은 경우는 종가로 현대사료 샀다고 말씀드렸고, 현대사료 뭐 급등 시작을 해서 급등보다는 이제 시초가가 좀 높았죠. 그래서 그거 정리하고 다 나왔습니다. 그러고서 다른 종목은 오늘 매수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가스는 예상대로 오늘 눌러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 러시아 분위기가 그대로면 내일 급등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시초가가 초반에는 좋았어요. 시외가가 2% 3% 상승이었는데 그런 기사들, 우크라이나 일부 병력이 러시아 병력이 철수했다는 기사가 대대적으로 한 뭐 3시 한 50분부터 대대적으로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시의 하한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긍정적인 내용, 우크라이나 러시아 관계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 하락할 것이라고도 경고를 분명히 드렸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안 좋게 마무리가 됐는데, 하여튼 뭐 물리신 분들은 크게 손실 최대한 좀 없이 좀 나오셨으면 좋겠지만 참 쉽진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도 하한가로 시작을 하게 되면 뭐 장초부터 당연히 VI 걸리면서 급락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서 혹시라도 이제 새벽 중에 뭔가 러시아에 조금 좀 안 좋은 뭐 악재가 발생하면 모를까. 근데 그럴 확률은 상당히 좀 적죠. 현 시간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지수도 좀 괜찮은 편이어서 어쨌든 뭐 그런 흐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시의 하한가로 어쨌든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지금 델타 에어라인스 같은 이제 뭐 미국 항공주라든지 뭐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반도체까지도 모두 이렇게 오랜만에 이제 상승을 하는 움직임, 에너지 관련된 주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내일은 실적주 중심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최근에 많이 하락한 실적주 중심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 5만 명대 기록하고 있고요. 내일은 지금 8만 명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제가 뭐 2주 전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0만 명 전문가들이 많이 말씀을 했기 때문에 저도 그 말을 인용해서 10만 명 분명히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대신에 이 관련된 종목들은 거의 안 움직이죠. 이거 보고서 뭐 진단키트주 들어갔다가는 크게 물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예 쳐다도 보시지 마시길 말씀드리고 있고요. 뭐 일시적으로 반등은 할 수 있겠지만 절대 장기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정리를 해야 된다. 오히려 reopening주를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 마감했고, 다우존스, 나스닥 현 시간은 좀 상승 시작을 했고, 제가 지금 방송 준비하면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요새는 좀 12시 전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현재 지금 미국 증시는 볼 수가 없는데 유럽 증시가 이렇게 상승하고 러시아 증시가 5%대 상승한 거 보면 대충 예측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내일은 실적주 중심으로, 모두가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실적주 중심으로 상승하고 최근에 급등을 했었던 사료주, 가스주 이런 것들은 오히려 하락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국채금리 2.35% 상승을 했고, 원달러 환율도 현재 지금 아직은 장이 개장하지 않아서 보이는데, 보시는 것처럼 경유 가격이 또 떨어졌잖아요. 92달러. 그래서 제가 이제 100달러 가까이 되면 될수록 이제 정유 관련된 주들이 올라간다고 했는데, 반대로 이렇게 3% 가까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러시아와의 관계가 또 긴장들이 좀 해소가 된다면 당연히 더 하락을 하게 되겠죠. 안정세를 찾게 되겠고요. 하지만 옥수수 같은 이런 사료주들과 관련된 이런 비료나 이런 것들은 곡물 가격은 사실 계속 좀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좀 달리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미래생명과학처럼 완벽하게 이제 러시아 전쟁 관련된 이슈로 들어가는 테마주하고 그 아랫단에 있는 종목들하고의 흐름은 좀 다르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곡물 가격 인상에 따른 수혜주들, 인플레이션에 따른 수혜주들도 따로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뭐 단기적으로 내일 좀 빠지더라도 결국에는 좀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은 뭐 급등까지는 아니고요. 일부적인 상승은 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 시간 비트코인도 올라가고 있어서 뭐 비덴트 관련된 주라든지 하나투자증권 같은 이제 뭐 빗선 관련된 주들 모두 상승을 하고 있고요. 내일도 좋은 흐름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뉴스 빠르게 살펴보면은 러시아 일부 병력 복귀 시작이라는 뉴스가 이제 9시 뉴스에도 나왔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병력과 장비를 싣고서 원래 주둔지로 이동을 시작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인터넷 뉴스보다는 당연히 메인 방송사에서 방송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체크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화 열어둔 러시아 우크라 분위기 반전될까가 이제 오후 3시 56분에 나온 기사였는데 보신 것처럼 우크라 전쟁 징후가 없다. 현 시점에선 가능성이 낮다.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이게 가장 사실은 현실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나토의 가입을 포기하는 거. 그래야지 사실 러시아가 뭐 철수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사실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기사들이 조금씩 더 과거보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나토 가입은 국가 헌법에 명시된 국가 안보를 위한 조치라고 하면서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 그리고 나토 가입은 꿈과 같은 일일 수 있다라는 말을 대통령이 했습니다. 어제는 대사가 있었죠. 근데 오늘은 대통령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현실적으로 자기네들 때문에 어쨌든 국제정세가 긴장관계로 가고 있는 거에 대한 우려감, 그래서 무리하지 않을 수 있다, 강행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피력을 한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러시아가 바라는 대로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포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명분이 생기기 때문에 그 정도로 흐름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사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관련된 이슈가 벌써 두 달째예요. 두 달째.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된 거는 한 달도 안 됐지만 이미 두 달 전부터 기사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그때부터 이미 긴장관계가 상당히 증폭이 됐고, 최근에 뭐 미국이 16일 날 뭐 이런 폭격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증폭이 된 것뿐이지 굉장히 오래된 재료예요. 이것도 사실 거의 끝물이었던. 그렇기 때문에 뭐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 달 반 전에 이미 상한가가 한번 나왔어요. 이 재료로. 그러고 나서 쭉 이제 흐름이 이어지다가 최근에 다시 상한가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도 꼭 파악을 해야지, 무조건 물론 뭐 대장주를 매수하는 건 맞긴 한데 대장주가 그동안 최근에 두세 달 동안 어떻게 어떤 재료로 급등을 했는지도 꼭 뉴스 체크를 통해서 찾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한가 간 날은 내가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 상한가 간 날에 뉴스 검색을 해보면은 이 종목이 왜 상한가를 갔나 알 수가 있어요. 몇 월 며칠에 뭐뭐뭐 종목 이런 식으로 치면은 그날 상한가 간 이유가 나오는데 제가 어저께도 확인을 했지만 그때도 분명히 같은 재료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뭐 얼려 파동도 나왔죠. 3파동 다 나오고 지금 소멸하는 추세고 해서 어쨌든 거의 끝물인 종목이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시초가가 약하게 시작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초가에 하락 나오는 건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5분 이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뭐 아예 쳐다도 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뭐 저는 사료주 들고 있던 거나 그냥 매도를 하고 전체적으로는 그냥 관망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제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이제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 낮다는 입장을 되풀이했다. 그래서 여기가 이게 중요하죠. 16일이나 17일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현 시점에서는 침공이 없을 것. 이렇다는 얘기는 사실 이것 때문에 급등한 거잖아요. 16일 날 러시아가 침공할 수 있다는 그 미국의 정보원들의 말 때문에 그동안 주가도 폭락한 것이고, 반대로 이런 관련된 사료주, 정유주, 가스주들이 다 급등을 한 건데, 이게 안 되면 16일이 내일이잖아요, 당장. 근데 내일 침공이 없으면 재료 소멸이죠. 그럼 1차적으로 당연히 관련된 주들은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고 나서 뭐 거기에 상응하는 또 다른 강력한 악재가 나와야지만 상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럴 만한 재료를 과연 지금 시점에서 러시아가 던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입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뭐 이 내용 때문에 사실은 오늘 좀 많은 혼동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장초의 분위기하고 막판에 한 3시 정도의 분위기하고 너무 달랐어요. 3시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이런 기사들이 좀 쏟아져 나오면서 비트코인 관련된 주라든지 이런, 왜냐면 그런 것들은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좀 급등이 좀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뭐 최근에 이 1, 2주 사이에 급등했었던 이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고, 최근에 좀 상승을 했었던, 아니 최근에 좀 눌러줬었던 실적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반등하는 움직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4월달 이후로 첫 병력 철수 조처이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유럽 증시가 오후장에 우리가 유럽 증시가 시작을 하잖아요. 그때도 크게 반등을 했다. 특히나 러시아 증시가 크게 반등을 했다. 그런 흐름들이 현재 현 시간 미국 증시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죠. 잠깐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고 있나? 네, 유럽 증시 제가 뭐 예전에 명품 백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종목들 그 이후로도 많이 올랐죠. 다 상승하고 있고, 에너지 관련된 주들 큰 상승이네요. 4에서 6%대 상승. 백신 관련된 주들은 뭐 보합세 정도. 다우존스 3에서 4% 정도 상승. 원자재들은 보합이고요. 소비재도 한 1에서 3% 정도 상승. 항공주들이 많이 급등을 하네요. 확실히 이제 이런 긴장관계가 좀 해소가 되니까 reopening 관련된 주들이 역시나 다시 상승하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내일 그럼 어떤 종목을 시초에 좀 매수를 해야 되냐. 그래야지 조금 더 많은 종목들, 그러니까 실적주들 중심으로 상승을 할 건데 어떤 게 더 상승하냐고 보면은 이 흐름대로 이제 당연히 뭐 아시아나항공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이 종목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뭐 신용융자 좀 쓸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좀 급등세가 좀 나오겠죠. 뭐 노란풍선이라든지 최근에 상승세에 있다가 하루 이틀 좀 눌려준 것들 중심으로 다시 상승을 하겠고, 빅테크 기업도 보합세, 엔비디아 많이 오르네요. 엔비디아도 지금 이런 반도체 관련된 주도 실적주들 중에서 좀 끼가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내일 또 상승을 하겠고, 전기차도 괜찮고요. 최근에 다 하락했던 종목들이죠. 하락했던 종목들이 이제 다시 러시아 긴장감이 좀 완화가 되면서 상승을 하는 것들이죠. 뭐 이 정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를 매수할 때도 어떤 섹터를 매수해야 되는지도 같은 의견으로 이런 실적주나 또는 reopening 관련된 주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증시 분석 1위부터 한 20위까지만 빠르게 살펴보면은 이거는 막판에 이렇게 들어 올린 거예요. 처음부터 이런 게 흐름이 있었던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러시아의 이런 긴장관계가 해소된다는 조금 얘기들, 철수에 대한 얘기들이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인트로메딕이나 뭐 NH벅스나 최근에 많이 급락했었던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재료가 붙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곳들 다 개별 재료들이죠. 특별히 강세 섹터가 있는 게 아니고 뭐 싸이월드, 그다음에 뭐 코이즈나 사실 유에나 이런 거 다 완전 테마주여서 뭐 쳐다도 안 보시는 게 낫고요. 그다음에 뭐 무림페이퍼나 삼화왕관, 결국엔 제지 가격, 용기 가격 이런 것들 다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들이죠. 그런 재료들이 결국에 올라가기 때문에 최근에 뭐 비료값이 올라가거나 사료, 곡물 이런 게 올라간 거 다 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료 관련된 주 중에선 그나마 사조 동아원이 좀 높은 상승률 보였고 끝까지 유지를 했고, 하지만 여기도 시혜가는 마이너스 지금 한 3, 4% 정도 됩니다. 보라티알, 뭐 파세코, RS 오토메이션, 뭐 시노텍 특별히 눈에 띄는 게 없네요. 네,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거래 금액 상위 종목에서도 사실은 특별한 게 없어요. 지에스이 큰 하락한 거, 뭐 이제 거래량이 실린 큰 하락이기 때문에 이제 뭐 종목은 이제 어렵다고 봐야 되고, 외국인 매수에도 보면은 엊그저께 말씀드렸던 팬오션이나 뭐 이런 것들 실적 좀 잘 나온 것들 가치주 쪽으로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두산중공업. 기관 순매수에서도 역시나 인버스가 가장 곱버스가 높은데 여기도 보면은 역시나 지수 하락에 베팅을 하는 거죠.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프로그램 순매수에서도 뭐 팬오션, 카카오뱅크, 두산중공업 같은 어느 정도 실적이 최근에 좀 있다고 나오면서도 가치주 성격을 가진 것들, 뭐 금리 인상 관련된 주들 이런 것들 중심으로 좀 상승세가 들어왔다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근에는 실적 장세도 아니고 또 횡보장이고, 횡보장도 아니죠. 사실은 하락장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뭐 굳이 뉴스 같은 것도 많이 설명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뉴스를 안다고 한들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지도 않아요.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는. 다만 오늘 내일과 같은 기술적 반등이면서도 어느 정도 뭐 단기적인 재료 소멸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미국 증시에서 강한 섹터들, 그래서 뭐 reopening 관련된 주, 그다음에 반도체 중에서도 끼가 있으면서 실적이 좀 잘 나온 것들 중심으로 좀 매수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내일 좀 급등하는데 남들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주식스터디 5기 3월 반 지금 마감 얼마 안 남았어요. 한 13명 정도 이제 마감이 남아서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 젊은 부자들에서 다양한 스터디 이어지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